이천이십일 만 백십삼 일 용할 양식 소감. 소외를 끝내시는 예수님. 말씀 누가복음 다섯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요절 이십사 절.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예수님은 소외된 자들을 다시 가족의 품으로 공동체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다만 제사장에게 그 몸을 보이고 나병에서 깨끗해졌음을 입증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나병을 고치신 분명한 이유가 그를 깨끗게 하여 그를 회복하는 데에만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 소문이 퍼져 스스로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십니다. 한편 예수님이 한 집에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한 중풍병자를 지붕을 뜯어 달아 내려 예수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을 선포하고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그의 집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소외되어 고통받는 모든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그 가족에게로 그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회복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죄로 인한 여러 고통의 문제로 단절되어 있고 소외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단절과 소외를 극복하는 길이 죄사함의 권세자 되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길뿐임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소외되고 단절된 모든 문제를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정신적 나병, 영적 중풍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시대 가운데 예수님 앞으로 초청하기를 기도합니다. 단절과 소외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